네, 카드 보고 있었어요.
이 파 남대.
일 파티 하실 거예요?
아 이 파 남대. 이런 식이면
이거 고개 돌아가면서 한 번 찍는 거를 서폿이 맞아주면 좋다고요?
그 레이저 빙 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
지금 그런 거 하지 말고 그냥 마 잘 피하고 그냥 그런 거만 하자.
그냥 다 피해. 네가 피해 그냥. <laughs>
그 그런 거 하기엔 좀 시간이 많이 된 것 같아.
아, 맞으면 그거 죽을 수도 있는데 그걸 맞아주면 좋다고 왜 해?
심화 버전입니다. 게임 그러면 잘하니까.
아니 그거는 맞아주면 죽고 이런 거는 진짜 완전 패턴이 해서 하는 거고.
잡기, 잡기.
맞죠.
다 어차피 게이지 쌓이는 행동이라서 피해 그냥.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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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저 맞으면 게이지 쌓여.
이게 안 맞네.
카운터 나올까요?
아니 이걸 계속하면 미치겠네.
아,
빨간색, 빨간색. 나이스, 나이스.
아, 스킬 아끼고.
아 살려줘.
카운터.
나이스. 왜냐면 이게 한 명이 맞아주면 이렇게 딜타임 생기거든.
음. 아, 제가 맞아야 레이저를 쏘는 거군요.
음, 그렇더라고요.
음.
삼,
얘도 또 빨라졌네.
어, 감자, 감자. 오,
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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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썼어,
오.
나이스.
썼어. 보고 있었어.
와 씨 깜짝 놀랐네 씨.
오.
저 파란색인가?
오.
파란색.
제 생명의 은인이시네요.
가보자고. 다음에 내 생명 열리면 되더라고.
네. 공 들어가요.
예스. 레드가 없어.
어, 다 던졌지?
엠.
어우씨.
맞, 맞았어요. 어, 아, 이거 아니구나.
음,
<laughs> 구분이 안 되네.
어.
빼고.
그거는 몸이 노래지는 거.
아 몸이 노래져요 노래지는 거요? 예.
어, 레이저 쏘는 거 말하는 거 아니야?
예예예.
응.
아 어 그 허 잘 해 보겠습니다. 여유가 되면.
근데 하지 마. 그걸 왜 해? 아픈데.
게이지차, 게이지차 하지 마, 하지 마.
<laughs>
아니나 하라 그래.
<laughs>
네가 가서 맞아, 그러면.
어쩔 수 없을 때 하라고.
너가 빡순이.
<laughs>
무슨 느낌인지 알지?
<laughs> 네.
그냥 맞고 생색내면 되겠다, 이제.
그치, 그치. 그거야.
아 알카 보고 맞으라 할게요.
그것도 좋다.
안 돼, 알칸 맞으면 죽어. <laughs>
<laughs> 알카니까.
알카도 체방이 안 좋아요?
방금 이거였나 배?
네.
네.
알칸 태방 안 좋기로 거의 탑급이죠.
<laughs>
음, 하긴 저 이름도 지금
와 내가 못 쳤다. 형수님이다.
그러나.
대박.
벽돌.
아, 또 나야.
노트라니까 왜 자꾸 벽돌이라 그래?
그거 똑같은 거 아니에요? 그치?
말이 다르잖아.
선생님 T예요?
어. 나 T인 걸 몰랐던 사람이 있단 말이야?
아, 이 미친 아르카나가?
예민해 예민해.
왜?
네임.
함수 누구지?
아무튼 나 이거 마지막 던질게.
마지막으로.
네.
음.
하게 됐다.
가운데 모여서 하래.
어, 와, 방울토, 아,
마운트로 가운데 오라고. <laughs> <laughs> 잘 할 줄 모르는 것 같은데요?
그 스포네, 그.
괜찮아, 바운트는 억울 안 끄니까.
<laughs> 티야.
아 확 확실히 뛰시네요.
어, 너무해, 진짜.
아우.
그거.
형수님 패턴이네.
아, 이상하게 된다. 어? 아! 어이씨,
어 뭔가
어 파란색 대가리.
뭐야? 어?
너무 헷갈리다. 대가리 안 있으면.
응.
음, 가운데로 와, 가운데로.
암수, 암수.
있지. 아, 나, 나잖아.
나 암수 끝났어.
어, 너 좁잖아.
뭔데, 뭔데.
시간.
거울 뻔
와 그
똥 빼고, 똥 빼고.
아, 좀 그만 좀.
파랑 한 명.
좋습니다. 어 슈퍼노바죠.
슈퍼노바, 슈퍼노바.
암수해주셔야 돼요.
암 암수 어디까지 했죠?
나 하고 있네.
관이님 하는 중.
음.
위험한 거. 히히히히 하하하하.
그거 진짜 뭐예요?
네 모르둠.
아.
맞죠? 아 도망쳐.
가운데로 오세요.
아,
가운데로 오세요.
이게 뭐게용.
꼭지점이다.
아, 꼭지점도 삐뚤어져.
와, 아르카나가 꼭지 좀 틀어놨어.
응?
그러니까 한 명이 틀면 저기 다 따라가야 되니까.
번뇌의 섬광.
벽돌, 벽돌. 아 모르구나.
와, 잠시만.
와, 실패하는 줄.
어, 지금 실패, 실패.
어디,
성분,
타야 돼, 타야 돼, 타야 돼.
어디, 어디, 어디?
성분. 아!
아.
안 돼.
아 경관이 나 성부 없는데?
안 풀어주면 죽는다 이거.
어?
플러스, 플러스.
아 살았다, 살았다. 준비, 준비.
한
여기, 여기, 여기.
성부가 없어.
번 더, 한 번 더.
아, 다행이다.
율모.
어 한 번 더, 한 번 더.
비김몽이다.
한 번 더, 한 번 어 끝났다, 끝났다.
끝났어, 끝났어.
<unintelligible>
이러면 아무 일도 없던 거야.
가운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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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로.
<laughs>
네.
아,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팔든 쪽이에요. <laughs>
아, 빨간 쪽으로 왔는데 왜 넘어지냐?
<laughs> 아,
아,
<laughs> 와 예.
큰일 날 뻔했네. 어.
빠른 파워, 빠른 파워, 빠른 파워.
아 이걸 이걸 다 하네.
뛰어, 뛰어, 뛰어.
아 뭐야.
<laughs>
왜 근데 누가 못 딴 거야, 저기를?
난리, 날,
꼭지점, 꼭지점 들어오세요. <laughs>
아 저 저 못 들어가요.
아, 꼭지점이야?
저 못 들어가요.
그러면 멀리 있어, 멀리.
파래파워 아니었어? 어,
네 멀리 있어요.
아 다시 집중, 조용, 집중, 집중, 집중. 깨자 제발.
벽돌, 벽돌.
어어 나야, 나야.
준이리, 준이리.
나가, 나가. 아파, 아파.
오, 무력 센 거 보소.
그렇죠 저기다 박아?
오잇.
나, 나는 아무튼 끝났어요.
네예예.
준이 암수.
오케이. 던져 주고.
어, 나, 금방 나는 아니었어.
잠깐만. 어, 나 목을 가고 있는데.
내 거지롱. 아 쭈니룰리가 근데 없네.
예예. 할 건 다 해 놔 가지고.
그래, 나가서 이렇게 할 건 다 해줘야지. 또 돌아면서도.
오호라. 쭈니룰리 빡속이네.
다시 가운데로 오시고. 거기 준비하세요. 카운터.
지금 파란색 하나 많아요.
카운터 준비.
카운터.
오, 빠르네.
나이스.
거의 직관이네, 카운터.
소울토 카운터가 좋은가 봐.
좀, 좀 있으면 침묵, 아 침묵이란다.
그치.
어 나이스.
침묵은 뭐야?
암수 하나.
준이 암수, 준이 암수.
오케이, 오케이.
뭐 찐무라고 해야 되는데 침묵이라고 했어.
괜찮아.
이백 줄, 이백 줄, 이백 줄.
결투, 결투, 결투 적이라고 격돌이라고 하는 애도 있는데 뭐.
빠른 파우.
이백 줄.
아, 이거 날라오는 거 안 보여. 이거 시점을 좀 어떻게 해줘야 돼.
날라온 거 안 보이면 컨트롤 X.
컨트롤 X?
유아이 끄는 거.
음.
어, 뭐야? 나 변했어.
왜?
음?
어, 뭐 죽어 죽어 죽어.
뭐야 나 감전이야.
어, 조심해. 죽지 마,
아파.
아,
죽지 마, 죽지 마,
너무.
나 죽어.
죽지 마.
<laughs>
뭐야
아,
어이구.
배신자 배신자 뭐야.
변했다고?
어, 뭐야.
와, 하, 하는 중에 변했어.
와, 이걸 살았네.
아, 하는 중에 변했구나.
아,
바다 아니었으면 죽었다, 이거.
왼쪽으로 오겠다.
일로 오겠지. 여기 사람 겁나 많은데.
와. 미모, 미모도 빠져있어.
어 살았 살았다이.
진짜 죽을 뻔했네. 와,
어 똥똥똥.
또, 또, 파란색, 어, 파란색 두 명.
파란색.
어 파란색 두 명 가요, 가요, 가요.
파란색은 들어가지 말고.
엥?
뭐야 나 왜 안 됐어. 억울해.
뭐야, 왜 이래?
뭐야?
이게 뭐야?
응?
근데 아까 무력해서 어차피 안 좋은데 아니다?
나이스. 내가 쳤는데.
암수, 암수 다 썼나?
아아 하나 남았어. 지금 던진다.
어우.
빠른파워 빠른파워. 빨간색이 없네.
아.
<laughs>
음.
이일이삼.
네. 이 파티 암수 다 썼어요.
나이스. 와 잡혔다.
오.
아, 타이밍 못 맞추겠다, 나는.
어 아유 저 저도 카운터 두 개 다 썼네요. 뽑기, 뽑기. 네.
저쪽인가?
이게 반반인데?
음.
이쪽이네.
나이스.
<laughs> 소중한 한 표.
아, 딱 반반이었는데.
야, 이거 똥.
와, 야, 이거 한 대 맞노.
어어어 머리 돌아왔다.
협카에 협카.
처음에 타이밍. 가운데로, 가운데로. 거기 너무 옆이야. 거기서 한 대 맞으면 좀 떨어지.
일 파티 암수예요?
백육십 바스티안이다.
지금 던져놓을게요. 일하세요.
어, 뭐야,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밖에 서 있는데. 어.
피 뒤로 가는 걸 어쩔 수가 없었어.
음.
쓰면 안 되죠, 지금.
나 들어, 그러니까 나 들어가 있다 죽을 뻔했잖아.
뒤로 가는 스킬 왜 써? <laughs> 쓰면 안 되지.
<laughs> 나 들어가 있다 바뀌었으면 죽었잖아.
에이 안 바뀌죠.
바꾸는 거. 어 이거 이제 빨간색 세 명 가져와야 되는데.
빨간색 잔뜩 들어와야 되는데, 올 사람.
저라도 들어가긴 했는데.
안 해도 돼.
이제 안 해도 되나? 안 아픈가? 어, 나 감정 걸렸어. 왜?
죽었어요?
오, 나왔어.
받으셨 나이스.
무력을 더 넘어가서 해주면 좋은데.
너 무력 좀 당하자.
아, 왜 이렇게 옆으로 저기 보지?
아 넘어가세요?
됐다.
됐어?
아니 난 안 타야징.
똥 빼면서 피자.
어, 잘못 탔다, 이 멍청한 새끼.
야이.
제발, 끝나. 이제 빨간색인가? 나이스, 잘 탔다.
어! 형님.
오, 야.
어?
어 가운데 조심.
와 뭐 아까 왜 죽었
아, 왜, 왜 죽은 거야? 맞아 죽은 거야?
아.
맞아 죽었어.
음.
헐.
이거 무력을 어떻게 잡을까요?
저리 가.
제가, 제가 암수할게요.
아 뭐야?
나,
이쪽이다.
모르둠님 제발. <laughs>
저 삼격해라. 나이스.
격돌, 격돌.
이거
한다.
벌써
넘어가서 하겠다.
어.
저예요.
무랑 너무 많이 넣지 말고.
낙인 하나 쓰고.
좋다.
암수 하나 이어주실 분?
내가 내가 아 네.
내가 이렇게 내가 내가 내가
네.
어, 왜 자꾸 손가락 치지 말고. 아이고야. 진짜 미치겠다.
나이스.
굿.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제가 암수 이을게요.
에.
아 나중에 천기백기 때 공 올릴게요.
네.
굿.
번개백기 때 피해도 안 피해지니까 그냥 다 맞아야겠다.
음.
아, 무슨 색이지? 빨간색?
파랑, 파랑 헤드. 파랑 헤드. 뭐야, 파랑 나 혼자야?
우와, 잠깐만. 와.
찐무, 찐무.
어.
내가 암수.
네.
환기백기 하겠는데 가고.
어, 아, 씨. 아.
아, 이건.
오.
아이, 나 씨. 그걸 또 그물 맞냐, 씨.
천기백기인가?
환기백기.
내가 가운데서 맞을까?
아 쪼끔 늦게 올릴걸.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에라이, 씨.
아야.
네.
오잉.
아야.
나 어딨니?
아! 왜 이렇게 아파.
아.
어떻게 해야 될 때 말 좀 해줘요. 아우, 씨, 다 맞는다.
이제 나가면 돼요, 나가면 돼요.
좋았어, 좋았어.
야.
암살했어.
딱붙 딱붙.
어.
으.
아 뒤로.
이제 저기 할 거야. 저기 맡겨 할 거야.
제가 격돌 때 암수 남은 거 하나 할게요.
아, 무슨 색이냐?
어.
빨간색?
깨라고 쉬운 나
음, 이제는 깨라고 하나 보다. 맡겨. 아, 슈퍼노바, 슈퍼노바 치지 마.
네.
어어어.
슈퍼노바, 슈퍼노바. 어.
슈퍼노바, 슈퍼노바.
어 뭐야?
나이스. 왜, 왜, 왜?
오 깜짝아.
뭐가?
왜, 왜?
왜, 왜, 왜?
아니, 왜, 왜 사람한테 또
<laughs>
아우.
위기감을 줘?
아. 아 깜짝아.
맡겨 쳤는데 왜 저지랄하는 거야?
그러니까 위기감을 줘, 자꾸.
맡겨.
제가 암수, 아, 무력하고 암수 하나.
격돌 와타시. 아 너무 떨려.
음. 어 피니시 위험해요잉.
어 예. 감자 한번 풀어주실 분?
가는 중.
어디, 어디?
풀었어요.
나이스.
제가 암수.
지금 풀 버프인가?
넹.
두 번만 하기 나가서.
예.
언제 맞춰야 되지?
지금 오케이.
오케이.
지금요?
율법.
어 잠깐만.
왜?
리퍼트.
기다려줄게, 기다려줄게.
왜?
아 율 율법
자꾸 위기감 조성하지 마.
<laughs>
넣었어요, 율법.
아 나 낙사할 줄 알았어. 근데 격돌전은 상관없나 보네.
음.
그냥 그 가운데 있으면
격돌전은 어 저거 안 아 끝났네.
아우, 안 보여.
얘 죽었다.
원래 살짝 멀리 있는 게 정석 파역이네.
음.
나이스.
와, 이 얼마만에 영술이야, 이거.
아 깼다 이거지.
나가, 나가, 나갔다 들어와서 일 티잖아.
아
이제 나갔다 들어와야 되나 보네.
공식이네 진짜.
뭐야, 나 꼈어 여기.
아이 새끼야.
뭐야, 씨.
어이씨 뭐야.
아, 감정, 감정. 아, 어, 나 죽어. 나이스.
<laughs> 아이고.
우와 뚜니고기.
어, 이것도 나야? 이거- 아, 이것도 또 걸렸네, 이 미친.
<unintelligible> 다 네 번 다 텐데.
네. 이번엔 못 풀어 드립니다.
아.
아, 이게 파란색인데 가는 데마다 자꾸 나 빨간색인데 파란색이 있어서 빨간색으로
어.
빨간색, 빨간색.
변하는 거.
으 변신시키고 싶어. 아.
에이, 그 마음 곱게 안 쓰더라.
풀었어요, 풀었어요. 저 같은 팀 바드입니다.
음음음음음음. 아잉.
어 잠깐만 형님.
아, 이렇게 잘 안 먹어지게 해놨냐.
감동이야.
좀 그냥 스쳐도 먹어지게 해놓지.
에이 오
끝났네.
오, 안 돼!
와.
우와.
와 이제 죽을 뻔했네
어이구.
와, 와.
씨.
아.
수고염.
어휴. 야 이놈아.
가셨습니다.
야 이 새끼야. 이 녀석. 제가 잡았습니다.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막타 좋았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음.
와, 한 시 반이야. 아우, 눈 빠지겠다.
어휴.
아유, 카드 이런 게 나오냐.
어, 광기 룰이
아.
중갑.
중갑이네.
야, 섬광의 봉쇄자.
날개 언제 주는 거야?
어, 중갑 사천구백구십구 원이던데?
<laughs>